충남 보령 원산도에서의 꿈, 60평 지중해풍 목조주택이 시공 준비 중입니다. 안녕하세요. 오늘은 서해대교를 지나 충남 보령에 위치한 아름다운 섬 원산도 목조주택 설계 및 시공 관련 상담기를 올려봅니다. 원산도의 지중해풍 목조주택을 시공하기 위한 첫 상담이 지난 4월부터 진행되어 완성도를 보이고 있습니다. 보령 시내에서 해저터널을 지나서 오는 이색적인 섬, 내륙하고 이어져 있는 원산도는 푸른 바다와 자연 경관이 어우러진 지중해풍 주택의 매력을 더욱 빛나게 할 완벽한 장소입니다. 청정한 자연 환경, 푸른 바다와 잘 보존된 숲이 어우러진 이곳은 도시의 분주함에서 벗어나 평화롭고 조용한 시간을 보내기에 좋습니다. 이러한 원산도의 자연 환경은 위드제이하우스 지중해 스타일의 목조주택 스타일과도 잘 어울립니다. 이번 목조주택은 서해 바다가 보여주는 주변 경관을 반영하여 설계되었으며 대형 창문과 넓은 테라스를 통해 자연의 아름다움을 내부로 끌어들일 수 있도록 계획하였습니다. 좌, 우측에 테라스 공간을 두어 서해의 푸른 바다를 맘껏 볼 수 있는 공간도 마련하였습니다. 6세대로 조성된 서해의 조망을 한눈에 바라다보는 고급주택 단지로 손색이 없는 곳입니다. 원산도 목조주택 설계의 방향은 이러한 휴양지와 주택의 분위기를 한층 더 향상시킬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 밝은 색상의 외벽, 자연 채광을 최대한 활용하는 설계, 그리고 실내외가 자연스럽게 연결되는 공간 구성은 편안하고 여유로운 분위기를 조성하도록 하였습니다. 환경 친화적 건축 지중해풍 건축은 자연 재료와 에너지 효율적인 설계를 중시합니다. 원산도와 같은 청정 지역에서는 환경을 보호하는 것이 중요한데 지중해풍 목조주택은 이러한 환경과도 잘 어울리는 주거 환경이랍니다. 지난 방문에서는 토목 준비가 거의 마쳐진 현장에서 대표님과 평면과 입면 스타일 구조까지 구체적인 상담이 초기부터 이루어졌습니다. 상담 과정에서 논의된 주요 포인트는 지중해풍 목조주택의 디자인 요소, 시공 계획, 예상 비용 등이었습니다. 특히 원산도의 자연 환경과 어떻게 조화를 이루는지 지중해풍 목조주택의 시각적 매력 포인트에 대해 많은 이야기가 오고 갔습니다. 지중해풍 목조주택을 시공하려는 꿈과 이를 실현하기 위한 여정은 이제 막 시작되었습니다. 며칠 전에는 조감 작업까지 진행이 되었고 인허가를 위한 실시 설계가 준비 중입니다.
지중해풍 목조주택에 관심이 있는 분들이시라면 언제든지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건축 시공에 관련하여 자세한 상담을 받아보고 싶은 분들이라면 명함으로 연락 주시면 친절하고 꼼꼼하게 1대1 상담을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